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주님, 이 시간 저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너무나 너무나 악하고 더러운 죄인이지만 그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지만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이 악하고 어렵고 두려운 시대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주님만을 신뢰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말씀만을 붙들고 담대하게 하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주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 땅에 뿌려진 사탄에게 먹혀버린 모든 미디어, 영상, 음악, 스마트폰, 인터넷 이런 것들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눈으로 잘 분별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멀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문화들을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잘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예배를 위해 기도, 예배의 문을 여는 찬양팀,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그들이 온전히 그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지 않고 열심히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더욱더 좋은 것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팀 되게 하소서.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선생님들에게 힘주시고 능력을 더해주셔서 지치지 않는 힘과 아이들을 향한 사랑을 가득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청년 중고등부 예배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젊은 청년들과 학생들을 세우셔서 이 나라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과 비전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시는 모든 성도님들, 그들의 마음이 사람을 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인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이요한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 지켜주시고 이 가정 위에 축복에 축복을 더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목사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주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만 선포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살아서 역사하시는 진리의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오늘 예배에 나오지 못한 성도님들, 그들에게도 동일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그들의 삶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승리하게 하소서. 언제나 예배의 모든 것을 주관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의 주인 되시고 아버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